딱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수준도 굉장히 적절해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렇게 쉽지도 않은 적절한 문제. 게다가 실전용이어서 좋은 맥이 많이 등장합니다. 정답이 보이시면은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흑선입니다.
오잉, 저게 문제예요?
네,
어, 예.
흑치야 돼.
아, 흑선 백사의 사활이죠?
네, 사활 문제.
4에 1. 오,
4에 1.
정답이다.
여기. 그러면 이제 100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죠.
5에 2.
5에 2.
잘 두네.
여기 단수. 그럼 이제 100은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2에 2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늘게 되면은 이제 백이 먹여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백이 전체가 죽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일단 흑이 이렇게 젖힐 때 백이 여기를 껴붙이면 어떻게 돼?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5에 2.
5에 2, 여기 2면은 2에 1.
2에 1.
맞습니다. 이렇게 돼서 백이 죽게 됩니다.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냥 있게 되면은 이 귀의 특수성을 이용한 사활 문제거든요. 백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끊게 되면은 백이 죽게 되죠. 그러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를 젖히고 이곳을 껴붙이면은 단수를 친 다음에 네, 그냥 가만히 젖히는 거예요. 단수 칠 때 있는 것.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네, 오늘의 두 번째 문제. 신중하게 생각을 한 다음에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4에 1이요 일단 첫수.
4, 1이요.
예.
이게 결국 어떻게 될 듯요? 패인가요? 잡나요?
잡을 것 같습니다.
에?
패요? <laughs> 잡을 것 같습니다.
잡나요?
잡을 것 같아요.
패 아닌가요?
막으면은
단수요.
여기요.
예.
네, 그러면 이렇게 둬서 패가 되죠.
패인가요?
네, 패가 정답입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근데?
예, 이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둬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입니다.
음.
만약 흑이 이렇게 두면은 예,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4, 2, 3으로 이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두게 돼서 흑이 찌를 때 그냥 이렇게 한 점을 먹으면 되죠. 그러면 이건 살게 됩니다. 끊고 때리고 단수를 쳐도 여기 단수가 선수가 돼가지고 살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므로 이 문제의 해답은 가만히 젖히고 막을 때 이런 수가 보인다 할지라도 그냥 끊어가는 것이 정답입니다. 왜냐면은 붙이면은 이렇게 두게 돼가지고 찌르면은 한 점을 제압해서 결국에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끊고 패를 내는 것, 이것이 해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네, 세 번째 문제.
이 사활이 중요한 이유가 그 행마라든지 포석, 감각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결국에 승패를 결정을 짓는 것은 이 부분 전투거든요. 부분 전투에서 승부와 결론이 납니다. 왜냐면은 이 부분 전투는 정답이 있는 장면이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되면은 20, 30집 정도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수읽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4에 3이에요.
4에 3? 4에 4?
여기요.
아니요, 그 위에.
4에 3이 여기.
네.
음.
여기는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요.
네.
네. 이렇게 다시.
아우, 다행.
네.
아, 두 번째로 5에 2를 놓는 수는 없나요?
여기요.
네.
네. 이거는 이렇게 한 점을 제압을 하면은 살게 됩니다.
음.
이 사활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제한 시간 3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 안으로 정답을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4에 4요?
4에 4. 여기요.
예.
네. 그럼 백이 맞겠죠?
4에 1.
여기를 치중이요.
와.
예.
네. 백은 막을 수밖에 없죠?
나오고 4에 5.
여기요.
예.
정답입니다. 이것이 정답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일단 중앙을 깎는 거예요. 깎아서 응수를 물어보는 겁니다.
4에 1 뒀을 때 4에 4, 5에 4로 두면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이렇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치중했을 때 단수.
네.
여기서, 예.
이렇게. 네.
5.
네, 거기 두면 어떻게 두실까요?
네, 여기 두면 어떻게?
일단 밀고
5에 1.
그렇죠.
들어가야죠.
그렇습니다.
예.
네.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죽었습니다.
그거 드셔서 잡았습니다.
네.
네.
때리면 이렇게 두게 되죠.
예. 이으면 큰일 나죠. 네.
네.
흑이 한 점 이으면 흑 100.
4에 1로 먼저 치중하면 안 되죠. 첫 수로.
네.
우.
1로 먼저 치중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예.
좋은 질문.
어떻게 둬서 안 될까요?
차단, 3에 1로 차단을 할 거.
예, 차단하고 그때 이렇게 젖히면은
5에 1?
그렇죠.
응?
맞아요, 맞아요.
여기요.
맞나요?
네.
6에 1로 먹여치면
먹여치면 어떻게 보죠?
그럼 뭐.
아, 저기 3에 5로 잇는구나, 그냥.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젖혀놓는 게 중요하죠.
이거는 A와 B가 맛보기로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해답은 여기를 먼저 젖히고, 백이 만약에 끊으면은 이때는 어떻게 보죠?
그런 꼼수가.
4에 3으로 하고 3점 먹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요.
네.
오.
이렇게 두고 이으면은
세 점을.
3점 먹고.
이렇게요.
그러면 두 점 납니다.
아이고, 두 점 나네요.
네.
그냥 먹은 게 정답 아닌가요? 그냥.
그냥 여기를 먹어요. 여기서.
네.
그럼 여기를 두면은
두고 6에 1로 사는 거. 응?
아니죠. 지금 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6에 4에
지금 두시면 네.
그렇죠. 지금 이렇게 두면은 예, 지금 치면 죽었죠.
지금 치나요? 네. 그렇게 쳐야 되나요? 아, 치중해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죽었죠.
네, 그래.
이게 바둑은 이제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고정관념이 탈피되어야지 수들이 보이거든요. 이런 고정관념이 있어요. 어떤 고정관념이냐면은 머릿속에 생각을 할 때 요거 두면 요거 두고 요거 두면 백이 요거 뒀을 때 왠지 요걸 때려 먹어야 된다는 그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수를 치는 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그런 고정관념을 탈피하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활을 푸는 것이요. 근데 여기 젖히고 백이 이곳을 막을 때 뛰어서 막으면은 밀고 들어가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이제 부분면에 국한되지 않고 전체에서 계속 수를 잃는 거죠. 다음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선입니다.
2에 2.
2에 2요. 여기.
네.
네, 이거 두면 백이 있겠죠.
두 점 먹고.
네, 두 점을 먹으면은 백이 이렇게 늘게 됩니다. 네, 그러면 A와 B가 맛보기로 사는 형태가 됩니다.
네, 일단 2에 2는 굉장한 상상력이 <laughs> 생각을 못했습니다.
음.
네.
그럼 2에 1.
2에 1.
2에 1, 여기요.
네.
안 돼요. 그거
그것도
요거는 이제
먹혀요.
안 되는구나.
백이 네,
응. 세 점이 먹혀버려.
그럼 일단 뭐 3에 3으로 3, 3으로 뚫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렇게요.
3에 4.
아니 3, 4, 3, 3으로
3, 4.
여기요.
네.
뚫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럼 백이 맞겠죠?
그다음에
3에 1.
그렇죠.
그렇죠.
오.
네, 백이 단수 치면요?
그럼 백이 단수를 치면은
치중가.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좋은 맥입니다.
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사활 문제를 계속 푸셔야지 이 고정관념이 무너집니다. 그러면 계속 풀다 보면은 이 자연스럽게 응용이 많이 되거든요. 여러 가지 수법들도 많이 보이고.
오. 저기서 3에 3, 3으로 뚫고 난 다음에 3에 1이 정답이죠? 이거 무조건. 저 한 수죠?
네, 이
3에 1.
예, 한 수밖에 없죠.
한수입니다. 왜냐면은 먹게 되면은 백이 가만히 늘게 돼서 A와 B가 맛보기로 살게 되거든요.
그냥 살았죠.
그래서 그렇다고 먼저 붙이자니 이어가지고 지금 찌르면 늘게 되죠.
음수타진의 묘를 살린 좋은 문제를.
네, 바둑은 이제 수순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궁도를 좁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석이조의 한 수죠. 이 네 점도 살리면서 백의 궁도를 좁히는 일석이조의 한 수고요. 백이 막을 때 여기를 치중 가서 이것도 일석이조의 한 수입니다. 백의 안형을 위협하면서 이 두 점을 제압을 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흑선입니다.
딱 한 번에 볼 때는 6에 1 같은데.
여기요. 그럼 백이 여기 있게 되죠.
7에 1.
요거 전에
네.
여기요.
네.
네, 그럼 백이 여기를 붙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단수 쳐갖고.
이렇게요. 이렇게.
글쎄.
<laughs>
네.
밑으로
8에 1을 단수 쳐도 양자충 아닌가요?
지금 이렇게 여기
패가 되잖아요.
예.
여기요.
예.
이거는 패가 되죠.
패, 패.
패가 돼요. 그러니까 밑으로 단수 쳐야 될 거야.
이렇게요. 그럼 이거 단수를 치죠.
그러면은 이으면은 양자충이죠.
이으면 잡아서. 8에 1로 이으면 저기 잡아서 안 되네.
그렇죠. 이건 패가 되죠.
아,
그냥 패네.
네.
그랬구나.
일단 여기까지는 정답입니다.
아, 7에 1이 첫수예요?
네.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음.
7에 2요?
그렇죠. 근데 백이 여기를 붙이면은
10에 1로 빠지고.
맞습니다. 절묘하게 양자충이에요.
계속 양자충이네요.
네,
야,
<laughs> 와.
양자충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 문제는 이제 6을 가운데를 치중 가는 게 정답입니다. 치중 가고 치면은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 양자충이 되고요. 백이 이렇게 잡는 것도 그냥 단수 치면은 집이 안 나죠. 왜 백이 이렇게 붙여간 것이 최대한 버티는 수인데, 이때는 백이 가만히 올라서고 내려서서 결국에 양자충이 됩니다. 네, 백이 죽게 됩니다. 다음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흑선입니다. 흑선으로 백을 제압하는 문제입니다.
단수 치고. 4에 2.
6이요.
네.
그럼 백이 있게 되죠.
빠지고.
있기요. 그럼 백이 이렇게 두 점을 찾게 됩니다.
아, 그걸로 잡나? 타나?
그럼 그냥 6에 1로
취소.
6이요.
예.
그럼 백이 때리죠.
때리고 또 먹여치고.
때리고 다음 치면은 있게 됩니다.
아, 있고 저기 지키면은 3에 1로 쳐가지고 두 집이 난다는 말씀이네요.
네, 예, 그쵸. 두 집이 나죠. 이 4월 문제를 풀다 보면은 어떤 깨달음을 얻을 수 있냐면요, 해결책이 있구나, 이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전에서도 어떤 어려운 형태가 나와도 해결책이 있는 거예요. 다만 그걸 발견하지 못할 뿐이지 해결책은 있어요.
6에 2로 치면 안 되나요?
6에 2로요? 1로.
6에 1.
예, 6에 1로, 예, 예, 6에 1로.
네, 6을 치면은 백이 있게 됩니다. 이건 패가 되죠. 그냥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패는 안 됩니다.
1에 2로 젖히고.
1에 2요?
네.
1에 2로 젖히고, 네.
예, 단수 칠 때 넘어가고.
네. 그럼 이것도 패가 되죠?
또 패네.
네. 패가 되죠. 치면은.
아, 패가 아니어야 되죠?
네, 패가 아닙니다.
그냥 먹으면 아무것도 아닌가요?
여기요.
<laughs>
네, 그냥 먹으면은 그냥 이어서.
맞아.
치중해도 일선으로 빠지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가요?
네. 그렇죠.
저것 때문에 그렇구나.
여기가 돌이 있기 때문에 네, 이것도 그냥 살게 됩니다.
예, 그렇다죠.
두 점을 잡힌 두 개, 세 개로 키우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나요?
이렇게요.
네.
네, 이것도 그냥 하게 되면은
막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 막아서 아무.
네, 선수가 되죠.
젖히는 것도 아니고 잡는 것도 아니고 단수도 아니고 치중이야 이게. 5의 1로 치중이에요?
그렇죠.
아, <laughs> 전혀 안
음,
이게 정답입니다.
보이는데. 야, 수고했네.
백이 이어야 되는데 어떻게 두죠?
그냥 잡.
그렇습니다. 그냥 두 점을 제압을 하면은 A와 B가 맛보기로 백이 죽게 됩니다.
예.
백이 늘면은 이쪽으로 쳐서 죽게 되고요. 백이 잡으면은 흑이 젖혀가지고 백이 죽게 됩니다.
먼저, 아니, 그 치중했을 때 먼저 두 점을 잡으면은 그 자리로 단수를 때리자 말씀이죠.
그렇죠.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백이 죽게 되죠.
딴 애도 먹여쳐서 이렇게.
한마디로 이제 밑으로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일 때가 많은데 이번 문제는 이렇게 해두면 이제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급소자리라는 얘기인데, 그러므로 이 모양에서는 여기. 근데 실전에서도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올 때 여기가 급소가 되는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 수가 좋은 수가 되겠죠. 네, 오늘의 이번 강의의 마지막 문제.
흑선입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3에, 2에 3으로 단수치고,
네, 단수 치고 이으면은
일단 있는데
그 다음에
넘나요?
2에 1.
2에 1이요?
네.
2에 6이요?
네.
치중 가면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넘어가면.
이게 정답이에요.
어.
네, 이게 정답이에요. 보시면 이제 백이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때릴 때 자세히 보시면 여기를 치중을 가는 것이 선수가 되죠.
음. 음.
네. 백이 이을 때 이렇게 두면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좋은 수가 되냐면요. 흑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죠. 이 문제는 일단은 단수 치고 그냥 넘게 되면은 백이 여기를 끊게 돼요. 지금 만약에 흑이 이곳을 주는 것을 때려가지고 A와 B가 맞보기가 되죠. 그렇다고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여기를 때려가지고 여기 집을 내는 수와 여기 집을 내는 수가 맞보기가 되죠. 그러므로 흑은 이 상황에서 4점으로 키우는 거예요. 4점으로 키운 다음에 넘고 끊을 때 단수를 쳐서 때릴 때
야,
네, 뭘 딱 치중을 가면은 죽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럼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절묘한 발상이네요, 진짜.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5분 있다가 저의 어제 바둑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